이번에 말씀드릴 이것만 넣으면 시간도 단축되고 식감도 좋아지며 효능까지 더욱 살릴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한국인의 주요 음식 흰쌀밥 소화가 잘 되고 속도 든든한 훌륭한 식품입니다. 다만 도정을 거치며 섬유질을 비롯한 영양분이 손실되는데요. 따라서 다른 재료를 첨가해 보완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밥에 넣으면 좋다는 식품들은 준비하기가 까다롭네요. 간편한 방법은 없을까요?
좋은 재료들로 영양밥을 만드는 건 좋지만 과정이 번거롭고 오래 걸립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재료들은 분말 액체 형태로 준비하기가 매우 편리한데요. 건강과 편리함을 모두 살릴 수 있는 재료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잡곡밥이 좋은 건 알겠는데 오래 불려야 되고 식감이 거칠어서 잘 안 먹게 되네요.
잡곡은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조리 시간이 길고 부드럽지 못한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말씀드릴 이것만 넣으면 시간도 단축되고 식감도 좋아지며 효능까지 더욱 살릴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밥이 보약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 스푼 한 잔만 넣으면 밥을 더욱 훌륭한 보약으로 만들어주는 세 가지 재료를 알려드릴 건데요. 비싸지 않고 간편한 재료들이니 기억해 두셨다가 밥을 지을 때 꼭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재료는 바로 강황입니다. 카레의 원료인 강황은 커큐민 성분이 핵심입니다. 커큐민은 각종 성인병, 종양 등의 원인인 만성염증을 억제해줍니다. 또한 신경의 퇴행을 억제하여 알츠하이머성 치매도 막아줍니다. 가수 박재범이 강황차에 후추를 뿌려 마셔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후추는 커큐민의 흡수율을 20배나 올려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후추 자체로도 신진대사를 높이며 노폐물 배출에 유익한 효과가 있으니 일석이조의 조합입니다. 강황 밥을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쌀 2컵에 강황 분말 1티스푼, 후추 반 티스푼을 넣고 지으시면 됩니다. 강황은 인터넷으로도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약재인데요. 검색할 때 울금이라는 약채도 함께 나와 둘의 차이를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강황과 울금은 같은 식물의 뿌리입니다. 하지만 강황은 모근 즉 본뿌리이고 울금은 작은 즉 곁뿌리입니다. 강황과 울금은 공통적으로 행기화혈, 즉 체내 순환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강황은 성질이 따뜻하고 울금은 차갑습니다. 따라서 몸이 차다면 강황이, 열이 많다면 울금이 더 적합합니다.
두 번째 재료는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는 다엽이라는 한약재로 쓰여왔는데요. 성질은 서늘하고 청상해독의 효능이 있습니다. 즉, 머리와 가슴에 몰린 열을 내려주고 체내 독소를 풀어줍니다. 또한 녹차의 폴리페놀 성분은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심혈관 건강을 해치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한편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식후 혈당 상승 및 종양의 발생도 억제하는데요. 실제로 미국 렌셀레어 연구소에 따르면 녹차가 항암 단백질 피히스티리의 수치를 유의미하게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녹차밥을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쌀 한 컵에 녹차 분말 한 티스푼을 넣고 지으시면 됩니다. 혹은 녹차 티백을 우린 물로 지으셔도 좋습니다. 한편 녹차의 카페인 성분 때문에 잠이 안 올까 걱정인 분들도 계십니다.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을 위한 건강밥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재료는 바로 소주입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마시는 술이 맞습니다. 소주는 백주라는 한약재로 쓰여왔는데요. 청질이 뜨겁고 온양 통맥의 효능이 있습니다. 즉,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며 순환을 촉진합니다. 국립식량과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소주를 넣은 현미밥은 일반 밥보다 폴리페놀 함량이 17% 높다고 합니다. 녹차밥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폴리페놀은 활성산소와 콜레스테롤을 낮춰 노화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따라서 녹차의 카페인이 걱정되는 분들께 소주밥은 훌륭한 대안입니다. 한편 소주가 섞이면 끓는 점이 낮아져 밥이 더 빨리 익는데요. 현미의 거친 식감이 부드러워져 잡곡밥이 더부룩한 분들께도 좋은 선택입니다. 소주 밥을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현미를 섞은 쌀 반 컵에 소주 한 잔을 넣고 재으시면 됩니다. 취기가 오르거나 술 냄새가 날까 걱정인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알코올은 끓는 과정에서 휘발되어 식기나 밥맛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강황밥, 녹차밥, 소주밥 세 가지 건강밥을 알아보았는데요. 밥을 더욱 훌륭한 보약으로 만들어주는 재료들을 알아보았는데요. 강황, 녹차, 소주 세 가지 기억해두세요. 밥에 한 스푼 한 잔만 넣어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번 영상이 영양밥을 짓고 싶지만 번거로웠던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소식이길 바랍니다. 건강배달TV는 여러분의 건강한 밥상을 옆에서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뵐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